우리 공장 대금 치르고 애들 인건비 주고 월세 내고 하면 지금 통장에 남는 게 이백이야. 그만하자. 이거 할수록 손해다. 아니 전기 파리채를 누가 삼천 개 사천 개씩 사냐고. 나도 에프킬라 쓰는데 지금 씨발 레인보우 텀블러 하자 그랬잖아 내가. 지금 그거 없어서 못 판대. 형 일단은 고향 내려가서 부모님 공장 도와. 그거 한 두 달만 하고 있어봐. 내가 지금 아이템 좋은 거 하나 들어왔으니까. 선배가 그 성인용품 싸게 떼준대. 그 돈 된대. 나 그거 두 달 하고 형 공장에서 일해갖고 두 달 벌고. 아이 말이 되는 소리를 하라니까. 어제 우리 호프집 간 데 있잖아. 그 장사 잘 되잖아. 거기 다음 달에 뺀대. 그렇게 잘 되는데도 장사가 안 되고 뺀대. 우리 같이 맨땅에 헤딩이 되겠냐고. 형 포기 안 하면 나도 포기 안 해. 한 두 달만 좀 버텨가지고 다시 시작해보자. 어?